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 수요일 저녁 기도 나눔입니다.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의지하였으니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 원수가 나를 이기어 승전가를 부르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수치를 당할 리 없지만 함부로 속이는 자는 수치를 당하고야 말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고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매주 금요일이면 부둣가에 나가 우편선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칠십육 세의 퇴역 군인인 대령이다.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고 있는 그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제대 군인 연금 수표이다. 제대할 때 정부로부터 보상금 지급을 약속받았지만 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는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다. 노부부는 먹고 살기 위해 세간까지 다 팔았고 남은 것이라곤 수탉 한 마리뿐이었다. 그 수탉도 언제 팔려갈지 모르는 신세이다. 어느 날 대령은 우체국에 가서 자기에게 온 편지가 있는지를 묻는다. 오늘은 틀림없이 편지가 오기로 되어 있다면서. 하지만 그는 틀림없이 오기로 되어 있는 것은 죽음뿐이라는 대답을 듣는다. 당장 살아갈 길이 막막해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거리는 아내를 보고 대령은 말한다. 오래지 않아 연금이 나올 것이오. 당신은 똑같은 얘기를 십오 년째 계속하고 있어요. 아내의 퇴박에 그는 우물거리듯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말 곧 나오게 될 거요. 이 우울한 이야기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콜롬비아 출신의 작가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아무도 대령에게 편지하지 않다에 나오는 장면이다. 기다림이란 이렇게 처연하다. 좋은 날을 기다리지만 그날은 영영 오지 않을 것 같아 낙심하는 이들이 많다. 기다림 때문에 절망의 심연으로 가라앉지 않지만 기다림 때문에 애태우는 것이 기다림의 역설이다. 하나님의 어지심과 선하심을 믿지만 그래도 여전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운명이다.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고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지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이 믿음이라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늘 흔들린다. 그래서 시인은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 원수가 나를 이기어 승전가를 부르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다.
시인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를 지켜보고 있는 적대자들이 가까이에 있음은 분명하다. 시인은 잘못을 저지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쓰는 사람이다. 어쩌면 그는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 불의한 자들의 제안을 거절했는지도 모르겠다. 불의한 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들 가까이 있으면서도 자기들의 일에 가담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위협과 악담도 마다하지 않는다. 너만 외롭냐? 내가 그러고도 잘 되나 두고 보자. 그렇기에 더욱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 기다리는 이들은 우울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 명랑하게, 끈질기게 악에 대항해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기다림의 자세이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악인들의 승전가가 도처에서 들려옵니다. 득이 만면 의기양양한 그들의 모습을 보며 선한 사람들은 더욱 속상해합니다. 이런 세상이기에 우리는 더욱 간절히 주님의 개입을 기다립니다. 악인들의 뿔을 뽑아주시고 그들이 더 이상 의로운 이들을 억압하거나 조롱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현실이 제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의 빛을 꺼뜨릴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끈질기게 빛의 노래를 부르도록 우리 속에 하늘의 숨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